동네 홈마트에서 이렇게 딸기 약간 덜 싱싱한 거 한 팩에 1,000원 하길래 두 팩을 집어왔습니다. 사장님은 이 세 팩 남은 거 다 가져가고 또 다라이에 있는 것도 1,000원에 가져가라고 그랬는데 싸다고 또 충동구매 하기가 싫어서 그냥 두 팩만 가져왔습니다. 그 과일이 비싼데 이렇게 1,000원, 이렇게 10,000원짜리를 1,000원에 잘못 찍었나 해서 눈을 의심을 했는데요. 이게 1,000원이 맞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계산대에 있는 언니도 이게 1,000원이 맞냐고 안 믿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진짜 눈을 의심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정말 너무 이렇게 딸기를 싸게 사서 깜놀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싱싱한 편은 아닌데요. 그렇게 또 상태가 나쁜 상태는 아닙니다. 저희 딸한테 이거 1,000원 줬다고 자랑을 했더니 우리 딸도 10,000원짜리를 1,000원에 잘못 찍은 거 아니냐고 <laughs> 안 믿더라고요. 전에는 이거 그냥 한 팩에 1,000원 보통 있는 일이었는데 요즘에는 하도 대파값도 비싸고 계란값도 비싸고 과일값이 비싸다 보니까 진짜 이 1,000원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더라고요.